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. 스바냐 삼 장 십칠 절. 인간의 인생은 굴곡이 심하단다. 그러나 내 안에 있는 내가 추락의 폭을 조절한단다. 의지했던 사람이 실망하게 하면 마음의 상처를 입곤 한다. 하지만 그 순간 내가 너와 함께 있음을 기억해라. 환경때문에 애통해하는 대신 내게 도움을 구해라. 내가 너와 함께 할 뿐 아니라 네 오른손을 굳게 붙들고 있단다. 내 교훈으로 너를 인도하고 후에는 영광으로 너를 영접한단다. 이 사실을 언제나 잊지 말고 내 안에 있는 나에게 모든 것을 의뢰하며 영광스러운 희망을 떠올려라. 내가 항상 주와 함께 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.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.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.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. 시편 칠십삼 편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.